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이더리움 한번 보도록 하겠고요. 일단은 시가 대비해서 1.6% 정도 빠지고 있습니다. 지금 차트상으로 봤을 때 굉장히 중요한 자리에 직면해 있어요. 지금 이 상단 채널에 바닥 구간을 다시 한번 터치를 했고요. 지금 이 520 부근에 이탈이 나오게 된다면 어쨌든 지속적인 하락에 조정장을 또 맛볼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지금 가격대를 지켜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 자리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이전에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었죠. 단기적으로 좀 많이 올라왔고 상단 구간에서 발생되는 변동성에 있어서는 우리가 조금 즉각적인 대응을 좀 하시는 게 좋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는데, 어쨌든 지금 이 상단 구간에서 제가 이렇게 그어놨던 요 수평선의 자리를 지켜주는지 518만원, 519만원, 자, 그냥 여유있게 520만원짜리를 지켜주게 되면 다시 한번 전고점에 retest를 갈 수 있을지 요런 여부에 대해서도 우리가 좀 체크를 해보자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 어쨌든 이더리움이 조금 상단 구간에서 조정이 좀 나왔지만 딱히 신경 쓸 만한 조정은 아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일봉으로 우리가 좀 체크를 해봤을 때 다시 한번 570 라인까지 우리가 아직까지는 추세가 유지가 되고 있다라는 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이렇게 일시적으로 조정 나온다고 해서 우리가 일희일비할 필요 없고요. 이전에 보셨던 것처럼 지금 이렇게 음봉이 장대로 꽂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추세가 무너진다라고 표현하기에는 조금 애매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상단 구간에서 발생되는 변동성 요렇게 조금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약간 이제 걱정을 하는 게 지금 요렇게 빗각을 한번 그어봤을 때 지금 보시면 역사적 저점을 우리가 한번 체크를 해서 요 가격대죠. 자, 요렇게 이어보고, 자, 지금 이 빗각을 터치할 때마다 반등이 나왔었습니다. 그죠? 그리고 다시 한번 반등이 똑같이 나왔고요. 그런데 지금 보시면은 이 빗각이 뚫렸어요. 예, 이 빗각에 저항맞고 뚫렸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서 뚫렸고 다시 한번 저항맞고 눌리고 있는 자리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자리가 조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만약에 여기에서 돌파 여부에 따른 돌파가 만약에 돌파가 못 나왔다라고 한다면은 요건 약간 이제 조정을 받았을 때 이 조정은 480까지, 480 요 가격대까지 빠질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일단은 제가 늘 생각을 하는 게 비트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지금 신고가의 영역에서 채널에서 놀고 있잖아요. 근데 여기에서 돌파가 못 나오게 되면은 어쨌든 다시 한번 조정장은 또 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지금 상단 구간을 뚫어내줄지 아니면은 여기에서 저항맞고 그대로 조정이 시작될지 요런 내용들, 그렇게 된다고 하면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제가 봤을 때 한 1억 2천까지도 좀 빠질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한 1억 4천에서 한 1억 4,500 요 정도 선이 되겠죠. 그래서 지금 이더리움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이 비트가 조금 이렇게 조정장에 직면하게 된다고 하면 이더도 비슷한 맥락으로 지금 한 400만원 400만 원 정도까지는 빠질 수가 있고, 그리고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200만 원까지도 빠질 수가 있겠다, 요렇게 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 어쨌든 여러분들이 지금 매수하신 분들 대부분이 수익 중이실 거란 말이에요. 이 수익에 대한 부분들 여러분들이 지금 이 520만 원에서 570만 원까지 고점까지 그래봤자 10%거든요. 정확하게 지금 10%밖에 안 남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부분적으로 조금 매도를 하시면서 수익을 실현하시는 게 되게 좋을 것 같고요. 부분적으로 매도하시고 수익 실현하신 다음에 다시 한번 눌림목 나왔을 때 재매집을 통해서 수익을 극대화하시는 게 어떤가, 요렇게 조금 생각이 듭니다. 일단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6월달 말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꼬리 말아 올리면서 320 부근에서 매수하고 수익 보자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고요. 지금 이 320 부근 꼬리 말아 올리는 자리가 어디였느냐, 지금 보시면 여기입니다. 여기 요 가격대, 여기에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조금 드렸어요. 지금 이렇게 꼬리 말아 올리면서 반등 나올 수 있다. 어쨌든 지금 이 채널을 한 단계 높여줬죠. 지금 여기에서 보시면 요 채널에서 놀다가 지금 요 채널로 넘어왔어요. A라는 채널에서 B라는 채널로 넘어왔죠. 자, 그리고 나서 지금 이 B라는 채널의 바닥에 무너질 때쯤 여기에서 굉장히 손익비가 좋은 자리였어요. 그래서 이 손익비 좋은 지금 이 매물대가 쌓여있는 요 자리, 그리고 돌파가 시원하게 나오고 나서 다시 한번 윗꼬리가 달렸음에도 상단 채널까지 돌파하려는 매수가 붙었던 지금 이 320 라인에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시고 현재가까지 지금 보유 중이시라면 지금 시장가 기준으로 했을 때도 60% 정도는 수익 중이에요. 그래서 저 따라서 매수하신 분들 전부 다 수익 축하드리고, 요런 내용들 제가 전부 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010-2574-5810으로 이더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저한테 보내주시면은 여러분들이 어디에서 매수하고 매도해야 되는지, 그리고 비중관리나 슈팅 시점 요런 내용들까지 최대한 디테일하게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꼭 010-2574-5810으로 이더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셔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더리움 지금 다른 이제 이더리움을 가지고 대처를 어떻게 하자라고 말씀하시는 많은 유튜버 분들이 계시는데, 무조건 뚫는다, 아니면 내가 어떤 문서를 갖고 왔다, 보셔라, 이더리움 세력들 목표가다라고 하면서 오픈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런 부분들이 일반인한테 제공될 리가 없죠, 여러분들. 그래서 그런 내용들에 속지 마시고 결국 여러분들의 돈은 여러분들이 지키셔야 돼요. 예, 저도 여러분들한테 확신을 가지고서 이제 말씀을 드릴 수는 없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으면 제가 뭐하러 유튜브 이렇게 영상하면서 여러분들께 공유 드리겠습니까? 제 돈만 벌고 말지. 예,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확신을 가지고서 말씀하는 여러 내용들을 가지고 이제 현혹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이 직접 분석을 하시고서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시고 대응을 하시는 것도 수익을 보시는 것도 전부 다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최대한 매수가나 매도가 추천을 드리지만 대신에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잖아요. 왜 매수를 해야 되고 어디에서 매수하자, 요런 내용들. 그리고 매수를 하시고 나면은 결국 이 내용들을 저도 여러분들 똑같이 매수하는 거예요. 제가 매수하는 가격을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는 것 뿐이에요. 요게 제가 뭐 솔직히 얼마나 제 영상을 보시고서 매수를 하시겠냐마는, 이런 뭐 이제 7.6%의 양봉 요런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제가 뭐 주가 조작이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제가 여러분들께 매수 추천 안내를 드렸다고 해가지고 이더리움이 7%가 오를 거면은 제가 세력이고 제가 주포예요, 여러분들. <laughs> 제가 마켓메이커고 제가 시장 조정사예요. 그게 말이 됩니까? 예, 근데 그런 내용들은 이제 불가능한 내용이고요. 어쨌든 이제 이더리움을 가지고서 여러분들이 이런 가격대에서 매수를 해서 고점에서 매도하는 데까지 뭐 60%면 사실 나쁜 수익은 아니죠. 언제까지나 기술적인 분석이 가미가 됐기 때문에 이런 수익률이 발생될 수 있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지금 이더리움이나 뭐 기타 알트 종목들 여러분들이 이더리움을 가지고 수익을 조금 극대화를 하고 싶다, 나는 어떠한 플랜이 좀 필요하다, 그러니까 지금 이더리움이 고점에서 저항받고 눌렸을 때, 아니면은 고점에서 돌파가 나오고 신고가를 갱신을 했을 때 여러분들이 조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그냥 안내 드리는 내용들 한번 싹 읽어보시고 이거 괜찮다, 이렇게 하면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전부 다 그대로 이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은 010-2574-5810으로 이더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이 어디에서 매수하고 매도해야 되는지, 비중은 뭐 이제 얼마나 담을 것이고 매도는 부분 매도를 할 것인지 전량 매도를 할 것인지 이런 내용들까지 전부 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꼭 010-2574-5810으로 이더라고 두 글자 남겨주셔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